どうでもいいようなことをうだうだうだうだ言ってる。あいつの人生クソだ。
어, 핑크랑 청의 조합이 예쁘다.
그치?
응. 그럼 거기에다가 단톤 입을까?
딴톤.
오빠도 그러면 톤을 입혀야 맞춰야 돼. 맞아, 단톤. 핑크가 맞네.
응!
청청.
왜냐면 이제 봄이 다가오거든.
청청.
와.
<laughs>
<laughs>
오늘 뭐 하러 가요?
오늘 드디어 수영! 우리 결혼하고 처음으로 수영.
<laughs> 그게 좋아?
<laughs> 드디어 주먹은 수영한다!
어, 난 수영 좀 무서운데.
<laughs>
걱정이 태산이야. 나 그리고 수영복도 없어.
나도 없어.
나 그럼 수영복 사야 돼.
쿵탕!
<laughs>
수영 쇼핑하러 가야겠니?
수영복은 컬러풀한 걸로 사야 돼.
응. 오, 워터한테 물어볼래? 얼마나 화려함의 끝이 어디까지 있는지?
안 돼.
<laughs>
소화할 수 없는 영역이야.
저희 수영하러 가요. 아니, 수영을 결제하러 갑니다.
<laughs> 민경이에게 수영이란? <laughs>
수영이란 기분 좋은 운동?
어, 기분 좋은 운동이야?
응.
음, 어떤 게 기분이 좋은데?
물속에서 땀나는 경험을 해보셨나요?
난 물속에서 죽을 뻔한 경험밖에 없는데.
<laughs> 물속에서 땀나면
<laughs> 땀은 났겠다, 나도. <laughs> 식은 땀. <laughs> 물속에 땀 나면.
엄청 기분 좋아. 어차피 땀이 나도 물속이라서.
음. <laughs> 왜 지금까지 그럼 수영장에 간다고 안 하셨죠?
준모가 수영을 무서워해요. 드디어 용기 내어 같이 가기로 했어요.
맞아. 그래도 다행인 건 가면 발차기만 한댔어.
응, 응. 그럼 킥판 꼭 주셔.
발차기만 하면 되면 괜찮아.
<laughs> 맞아.
아직 죽진 않잖아. <laughs>
너무 겁먹지 않아도.
응. 예쁘시네요.
아,
우와, 어? 지금 머리 예쁜 거다. <gasps> 야, 이거 캡처 떠놔야겠다. 어, 지금 예쁜데? 오.
딱 그 예쁜 머리 됐어. 아, 잘해졌다. 예쁜데. 어디로 가야 돼?
어, 사실 나도 잘 몰라.
어? 대충 요자쯤.
대충 이렇게 쭉 가다가 가운데 길에서 우회전하면, 어, 맞아.
아! 공원 쪽. 맞지? 공원 쪽이었어. 근데 이제 민경이가 운동하다가 무릎이 계속 아파.
응.
근데 뭔가 운동을 그때 하고는 싶은데 아파서 못한다 들었을 때, 사실 운동들이 다 민경이한테 이 약간은 하고 싶지 않았던 운동인가? 아닌데. 무리가 많이 가는 운동이었나?
그래도, 그러게. 운동 능력은 신체적으로 있는 것 같거든?
음.
잘하는 것 같은데, 약한가 봐.
그래서 이제 오빠가 옛날에 자전거를 타면서 이렇게 즐겁게 뭔가 놀았다고 해야 되나?
응, 응,
했을 때 뭔가 가장 힘들지 않고 다치지도 않고 살을 뺐던 것 같은 기억이 있는 거지.
응, 응, 응.
그래서 아, 나한테 자전거가 있었는데 민경이한테는 그게 수영이라고 했었었는데 매번. 근데 이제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
이제 가면 못 끼는 거야.
야, 빨리 그 정도는 극복할 수 있어.
어.
사랑의 힘으로 극복!
어!
<laughs>
사실 있지. 수영을 하면 어떤 무게든 건져 올릴 수 있다고 했거든?
칠 수 있다고? 어, 응.
안 되더라고.
안 돼? 살려줘.
<laughs> 저번에 준모 이렇게 끌어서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같이 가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laughs>
이거는 준모가 간단하게라도 힘을 빼는 연습이라도 할 수 있다면 조금이나마.
할 줄 알아야 돼? 응. <laughs>
힘 빼! 이러는데 힘 뺄 줄 몰라! 그러면 그냥 그건 이제 같이 가라앉는 거지.
야! <laughs> 힘 뺄 줄 몰라?
응.
그치만 수영을 매번 피하기만 했는데 그래도 민경이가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러는데 내가 민경이를 만나지 않았으면 절대 수영을 배우지 않았을 수 있지만 민경이랑 같이 살아야 되니까.
<laughs> 어, 살아야 되니까.
그래, 같이 살려면 같이 좋은 거 해야지. 어째 오빠만 좋은 자전거 맨날 타니. 민경이도 좋은 거 타야지.
맨날 그래서 못하잖아.
<laughs> 그래서 같이 해야 되는구나. 너 그 기다렸어? 왜 발이 닿지 않으면 무서울까?
원래 그렇지 뭐. 고양이도 그래.
그래?
그래서 들어 올리면 싫어해. 그러네. 강아지들은 들어 올려도 감, 가만히 있는데.
<laughs> 그래, 고양이이고 싶은 사람입니다. 이때쯤이면 한번 봐야 될 수도 있어 이제. 더 이상은 뭘.
어, 고양이!
아, 오! 고양이.
어, 하고 봤어.
어디 갔어? 냥냥아! 확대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부속 건물이었어, 문화관.
빠르긴 하다. 생각보다.
응.
이러면 맥도날드는 금방 가겠는데?
어.
<laughs>
음. 내가 수영하고 매일 금돼지 식당에 출첵을 했단 말이야.
금돼지 식당이야?
어.
아, 그래? 먼저 들어가지.
나오자마자 폴드 치킨이 있어. 위험해. 밤 되면 반짝반짝 빛나겠지?
프라이드 치킨.
어휴.
아! 아가씨, 기분이 좋아요?
네.
<laughs> 벌써부터 심란해.
너무너무, 어, 사실 아침에 나왔는데, 막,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너무 오랜만이라서 뭐 상관없지 했는데, 결제하고 나니까,
손이 그 뭐야? <laughs> 귀여워.
어, <laughs> 설렜어.
<laughs>
수영복은 뭘 입지?
난 벌써부터 심란해 죽겠어. 어.
그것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친구랑 같이 하잖아.
<laughs> 내가 자전거 탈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었기도 하고요. <laughs> 입으라고 하니까 옷을 일단 입었는데.
<laughs>
<laughs>
나 엄청 잘해. 한번 마음 먹으면.
우와.
너도 저런 대형견을 끌고 다니는 느낌이니?
맞아. 사실 우리 나의 대형견은 웨시쿡이야.
<laughs>
<laughs>
아가. 엄청난 아가네, 너?
너무 설레.
그런 게 좋아?
어.
<laughs>
<laughs>
해보자.
응.
오빠 엄청 빨리 배우는 거 알아?
오, 빨리 초급으로 넘어와.
오빠가 저병으로 따라갈게.
사실 중급 봐도 되는데 뭐 접영으로 따라온다고?
응, 나 잘해.
<laughs>
나 한번 한번 시작하면 엄청 잘하는 사람이야.
야, 진짜 접영하면서 헬스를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어, 진짜 정말.
오빠랑 한번 해보자. 그럼 우리 수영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근력 운동도 하고 하면서 운동을 섞어가면서 하면 되겠지. 그래도 민경이가 무릎이 안 아플 것 같아서 일단 그게 제일 좋아.
아니, 방금 신나서 뛰었는데 무릎이 아프지만 <laughs> 너무 좋아.
무릎이 안 아플 것 같아서.